오늘 1월 10일 금요일 아침인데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눈길 조심하십시오. 오늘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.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. 하늘에서 내려온 한 힘센 천사가 손에 책을 펴서 들고 있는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연상케 합니다. 그분은 무지개 언약과 해 같은 영광과 불기둥 같은 심판의 권세를 갖고 온 세상에 말씀의 영향력을 미치십니다. 내 인생의 길이 아무리 힘들고 캄캄해 보여도 주님이 큰 능력과 권세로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이 사실이 큰 위로가 되고 그 주님이 내 안에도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알기에 오늘도 담대하게 삽니다. 요한은 천사의 지시에 따라 에스겔과 같은 방법으로 그 작은 책 두루마리를 먹었는데 입에서는 꿀같이 달았지만 배에서는 썼습니다. 즉 말씀을 먹고 받을 때는 달콤하지만 먹은 말씀대로 세상에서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과 세상에서 다시 예언하는 일, 즉 말씀을 전하며 말씀의 증인으로 삶의 현장에서 적용하여 살아내고 말할 때는 쓴맛, 즉 손해도 보고 왕따도 당하고 불이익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잘 감당하겠습니다.